네, 안녕하세요. 큰바위군입니다. 오늘 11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주요 테마 한번 같이 보시죠. 지난 주말까지, 지난주가 워낙 좀 성적이 안 좋았죠. 월화 좀 괜찮다가 월요일 괜찮다가 그 다음부터 상당히 안 좋아서 급등과 급락, 급락 쪽이 많았죠. 예, 반복을 했습니다. 계속 반복을 하다가 금요일까지는 무슨 얘기가 주말에 계속 나왔었냐 하면 사람들이 야, 이게 이제 동력이 좀 빠진 게 아니냐, 그런 얘기들을 하고 지냈어요. 동력이 빠진 거라고 말하기에는 사실 새로운 호재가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계셨는데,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 전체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게 반도체인데요. 바이오는 이미 다 박살이 나서 지금 다 아래쪽에 가 있고요. 올라가 있는 종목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 바이오는 한번 지나갔고, 반도체 종목들이 주도를 주로 하고 있는데, 반도체 종목들이 오르는 만큼 딱 코스피가 오릅니다. 보통. 삼성전자가 3.3% 가까이 올랐고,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4. 몇 퍼센트가 오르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코스피는 3% 오르는 거예요. 코스닥은 그하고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코스피와 코스닥이 서로 교차되기보다는 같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시장의 분위기가 좋다라고 하면 코스피도 오르고 코스닥도 오르고 이렇게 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지수를 가지고 전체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냐를 왈가왈부하는 것, 혹은 테마와 관련된 것들이 어떤 호재가 있느냐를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상 적절하지 않아요. 코스피는요, 철저하게 상위의 몇 개 대기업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테마가 올랐느냐? 오늘 반도체 테마, 있기는 하죠. 있기는 한데 그렇게 대단히 강력한 뭐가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끌어올릴 만한 힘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른 것들도 다 이제 스팟성이에요. 스팟성인데, 예를 들면 증권보험은행 지주사 같은 경우는요, 정부 정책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오거나, 오히려 증권보험은행 지주사는요, 주가가 빠졌을 때 좀 버텨주는 힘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전체적으로 코스피와 반대로 움직이는 형태를 갖기도 한다고요. 반도체는 주도를 하고요. 그리고 일부의 안정적인 주식들 있잖아요. 보험이나 은행 이런 것들, 그런 것들, 혹은 통신사 이런 애들은 떨어지면 버텨줍니다. 그런 의미예요. 그죠? 어떤 의미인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시겠죠? 테마가 아무리 작은 테마들이 튀어 올라서 특징 테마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코스피 전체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형태고요. 오늘도 테마를 보시게 되면, 자, 정책 관련해서 배당소득 분리과세 뭐 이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예, 보험, 예, 증권보험은행 지주사, 금융 관련주들하고요, 지주사, 그리고 자사주 많이, 특히 증권사 같은 경우는, 예, 자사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고, 정책주라는 것은 뭐 크게 어떤 장세를 주도한다기보다 스팟상으로 아, 이런 정책주들이 어떤 정책에 힘을 받아서 좀 갈 수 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매번 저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테마 얘기하시는 분들이 무슨 반도체 빅사이클이 왔다, 조선 빅사이클 아직 꺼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해도 등락을 반복하기는 합니다. 지난주에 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끌어내렸던 거는 미국에서, 예, 투자 전문가들 일부가 AI가 거품일 수 있다라는 의견을 제시한 것 때문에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떨어진 것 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어쨌든 대형주 중심으로 코스피나 이런 장세들이 주도된다라는 부분들이고, 역시 그런 장세들을 움직이는 주식들이 그 덩어리가 큰 녀석들이라서 뭐 스팟적인 테마가 오르고 이렇다고 하더라도 그것과는 크게 상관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봅시다. 증권보험은행 주주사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정책 관련된 부분 때문에 강세를 띄웠고요. 여기 보시면 거의 다 나왔어요. 이런 섹터들 어떻게 찾냐 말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섹터주는 그냥 구글에다 검색만 하셔도 나옵니다. 섹터. 특히 이제 섹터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에는 인포스탁이라고 하는 업체가, 정보를 제공해주는 업체가 대부분 저희 HTS에도 그런 정보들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기능 검색 한 번만 해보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저기에 구글에 들어가셔서 혹은 요즘은 챗GPT 많이 쓰시니까 챗GPT한테 물어보셔도 돼요. 인포스탁 섹터 어디서 보냐, HTS 상에서 어디서 보냐, 이거 검색만 한번 하셔도 잘 알려주시는 블로그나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반도체 AI는 엔비디아가 웨이퍼 증설을 요청을 했다. 웨이퍼 증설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생산량 늘리겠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주가 방어도 해야 되고 지금 제일 잘 나가는 시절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다음 세대 이제 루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블랙웰이잖아요. 예, 다음 시대 루빈 칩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 블랙웰보다 뭐 10배? 뭐 이 정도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한 2년 단위의 세대가 바뀔 때마다 거의 한 10배 가까운 저기가, 계산 능력이 주어집니다. 물론 가격도 올라가고 전력 소모도 올라갑니다만 전력 소모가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계산 능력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개발을 하는 거죠. 근데 요즘은 CPU의 시대가 아니라 GPU의 시대가 이미 되었고, 그 GPU의 개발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거의 2년마다, 거의 뭐 예전에 무어의 법칙이라고 해서 뭐 1.5년보다 2배, 막 황의 법칙이라고 해서 메모리 관련된 이야기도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뭐 어떤 규칙이 하나 생길 판이에요. 상당히 빠른 속도로 기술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지난번에 삼성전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삼성전자의 미래가 그렇게 어둡지 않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기술적으로 하이닉스에 비해서 혹은 수익률 자체가 하이닉스보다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단기적으로. 그렇지만 뭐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는 따라갈 거라고 봐요. 따라갈 거라고 보고, 그게 마이크론 같은 업체에는 악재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돼서 결국은 반도체 빅사이클은 지금 오고 있고, 앞으로 그것이 얼마나 가주느냐가 우리나라 주가를 얼마나 움직이느냐, 얼마나 계속해서 대세 상승으로 이끌어주느냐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거다. 왜냐하면 물리적으로 덩어리가 크니까 어쩔 수 없죠. 그거는 그런 형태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덕분에 DB하이텍이나 나머지 반도체 업체들 같이 올라가 주시는 겁니다. 네. 정유, LPG, 윤활유는 오페크가 증산 속도 조절하고 정제 마진을 조절하겠다라는 거, 그리고 정제 마진이 뭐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있다, 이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4분기 실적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덕분에 계속 한참 동안 바닥으로 가라앉고 있었던 정유 쪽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다, 석유화학 쪽도 조금 나아질 수 있다는 기대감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게임 같은 경우는 지스타 2025가 역대 최대 규모로 개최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신작이 등장하겠죠. 그럼 신작 모멘텀에 따라서 게임 업체들, 개발 업체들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데, 사실상 뭐 지금으로 봐서는 개발되는 게임들이 아직까지 제가 게임 쪽은 최근에 안 들여다봐서 모르겠는데, 시장을 흔들 만한 어떤 새로운 게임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등장하고 이런 분위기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해서 신작들을 내놓고 제법 많은 투자를 내놓고 하고 있고, 예를 들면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지금 SKT에서 하고 있는 AI 컨소시엄 같은데 굉장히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 또 그 게임 업계에서 아마 인공지능의 효과들이 굉장히 잘 보여지는 형태로 나타날 거예요. 예, 그런 형태로 될 거기 때문에 게임 업계는 앞으로 좀 약간 반사이익을 얻게 될 수도 있어요. 예, 인공지능과 함께. 물론 인공지능으로 개발되는 컨텐츠들은 결국은 게임하고 경쟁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게임에 있어서의 AI의 혜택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력 설비는 사상 최대 수준의 수주잔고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왜? 전력 설비가 계속해서 수요가 있으니까요. 예, 거기다 기름을 부은 건 AI 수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설비, 전선, ESS 이런 것들, 그죠? 그리고 후방에 있는 발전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한꺼번에 힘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예, 역시 전력설비의 대장은 LS일렉트릭이죠. 예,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한국전력도 마찬가지죠. 한국전력도 뭐 그걸 빼면 안 되는 거니까. 그리고 예, 다른 그 여러 그 전력설비 관련해서 전력설비를 직접 생산하거나 아니면 그 value chain에 있는 회사들 같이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봐지는 겁니다. 자, 테마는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테마는 꼭 여러분들이 보실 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 인포스탁 보시면 관련 테마들 보실 수가 있어요. HTS에 대부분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찾아서 보시면서 어떤 테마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으며 어떤 테마들이 대세 상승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고 그 중에서도 종목들을 이렇게 찍어가면서 어떤 종목들이 지금 그래도 좀 가고 있네, 혹은 어떤 종목들 아직 안 가고 있네, 이런 식으로 발견하는 그런 재미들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테마 보실 때요, 예, 큰 대세 테마가 있고요. 거기에 스팟성으로 가끔 가끔 나오는 뉴스를 따라 나오는 단기 테마들이 있어요. 두 가지는 구분을 해주시고요. 예, 두 가지는 구분을 해주시고, 조금 장투로 가신다, 스윙 이상으로 가신다라는 분들은 대세 테마들을 좀 봐주시고요. 왜요? 예, 그 뉴스에 따라서 나오는 테마들은 예측할 수가 없어요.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럼 대세 테마가 뭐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늘. 뭐라고요? 인공지능, 반도체, 로봇, 전력, 그리고 발전, 이쪽, 그쪽에 한 무더기가 있고, 그것과 연관해서 또 다른 무더기가 어디 있냐 하면 방산하고 조선이 있죠. 왜? 세계적으로 지금 갈등이 커지고 있고, 유럽은 방위비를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다른 나라에도 미국 쪽에서 방위비 압박을 하고 있고, 당연히 그러니까 그쪽에 시설들이 늘어나게 되고, 그죠? 예. 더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핵잠수함도 만들겠다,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수혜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죠? 핵잠수함이라는 건 사실상 방산과 조선의 가장 정점에 있어요. 뭐 물론 항공모함도 있긴 하지만 항공모함은 몇 나라 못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뭐 잘 운영하기도 힘드니까요. 앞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 정점에 있는 것들을 우리나라가 할 수 있게 되었다.
뭐 혹은 대캐나다의 60조 원 수출 가능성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게 다 잠수함 이야기들이에요. 그 잠수함이 나오면 또 뭐가 나오냐면 연료전지가 나와요. 그 안에 또 원자력이 나와요. 그러면 또 한번 어떻게 해요? 예, 아래쪽에서 또 AI하고 연결이 돼요. 예, 그런 형태로 좀 연결되는, 예, 큰 테마들, 대세 테마들 봐주시고, 예, 그리고 단기로 좀 빨리 가시는 분들은 뉴스를 빨리빨리 따라서 checking을 해서 가시는 형태. 그리고 요 단기 테마가 갈 거냐, 그래도 며칠이라도 갈 거냐, 혹은 일주일이라도 갈 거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지속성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테마를 전체적으로 살펴보시고 그 안에 어떤 종목들이 갖고 갈 거냐, 대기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도 잘 살펴보시면 재밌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테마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